각도 조절 나사를 풀어 마운트를 분리합니다. 본체의 마운트 상부를 돌려서 연결합니다. 힌지 너트를 본체에 밀착되도록 조여 본체가 움직이지 않게 고정합니다. 본체의 안테나를 돌려서 연결합니다. 설치 위치를 정합니다. 마운트 하단을 벽에 대고 나사 위치를 표시합니다. 표시한 세 곳에 해머드릴로 구멍을 뚫습니다. 구멍에 앙카를 삽입합니다. 마운트 하단을 설치 위치에 대고 나사를 이용해 고정합니다. 본체가 연결된 마운트 상부와 벽에 부착된 마운트 하부를 연결합니다. 본체 앞면이 가슴을 향하도록 각도 조절 후 나사를 조여 고정합니다. 마운트 상단의 구조를 이용하여 상하, 좌우로 움직여 본체의 각도를 맞춰주세요. 전원을 연결합니다. AI하틴루는 별도의 전원 버튼 없이 어댑터 연결 시 삑소리와 함께 전원이 켜지고 측정을 시작합니다.